하우스에다가 커피나무를 재배를 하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우리가 어, 여러 사람들이 이야기를 계속 했는데 직접 시작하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최초에 이제 시작을 했어요. 하고 났더니 사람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어, 예. 이것을 수확, 예.
จบชวนไปคลายคำพากำลัง
이십 브릭스 나오면 많이 나온 거거든요.
이십 브릭스 나오는 게 드물어요.
지금 딸기나 수박, 참외, 포도 이런 것들이 십 브릭스에서 십한 육 브릭스.
최고 높은 게 그래 나온대.
달다고? 강원대학교에서 커피 학과를 만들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예, 강원대학교에서 그래서 학교에서 이것을 시험하기 위해서 좀 사가는 거예요.
강원도 유명하죠.
예, 그래서 지금 분양을 해드리는 거죠. 음. 근데 가격이나 모든 걸 떠나서 이것을 커피를 연구하신다고 하니까 고마워서, 예. 바리스타 과는 각 학교에 있었어요. 예. 근데 커피 학과가 생긴 것은 이번 최초예요.
아, 저는 원래 이제 토마토, 파프리카 여기였었는데 이 커피가 우리나라에서 그, 어, 토마토나 파프리카보다 재배가 더 쉬울 거예요.
미래작물이지, 미래작물.
이제 왜 그러냐면은 겨울에 토마토, 파프리카는 빛이 부족해요. 근데 커피는 얼려 죽지만 않으면 촛불만 켜놔도 사는 그 식물이래 가지고 이게 그래서 아주 그 이 겨울에 또 사시사철 재배하기 좋은.